그러면 내가 하면 연결해야 돼요.
그래.
할게요. 자, 지진정. 지민이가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.
끝났어? 진짜 진짜 아름다운 지민이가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.
아니, 길을 걷고 있다면 내가 했잖아요.
또 하면 안 돼?
<laughs>
너 왜 그 명분으로 나 때리냐?
해.
정말 정말.
왜? 아름다운 지민이가 걸었습니다.
<laughs> 아니야. 아니에요. 나 그거 안 할라 했어요.
그래.
정말 살아간다 아미? 이거 할라 했어요. <laughs>
아니, 이게 이러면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래.
왜요?
이으라고.
내 맘이에요.
그럼 다시 나부터 시작할게.
너 언어 몇 등급이야?
몇 등급인지는 몰라요. 안 했으니까.
아, 그만하고 나 이러면 방송 끝나 진짜 그러면.
Hey, stop it!
Stop it이겠죠. Stop it.
스펠링 뭐야?
아,
S T O P
I T.
Wow!
Yeah!